안녕하세요. 주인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예쁘고 아름다운 자연을 거실에서 현관에서 테라스에서 매일매일 볼 수 있는 아주 매력 있는 아담한 소형 전원주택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주택인데요. 주변 너무 이쁘죠? 이곳은 자연이 주는 선물을 모두 가지고 있는 듯 합니다. 산도 바다도 나무도 꽃도 맑은 공기도 모두 마음에 듭니다. 이 주택 세 채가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데요. 함께 세 채를 모두 매수하셔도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이 세 채 중에 맨 앞에 아담한 소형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세컨하우스로 이용을 하셔도 좋고요. 오셔서 생활하셔도 좋은데 소형 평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면적이 13평입니다. 바로 이 주택인데요. 너무 예쁘죠? 이곳은 서산시 팔봉면입니다. 바닷가는 보시다시피 도보로 이용을 하시면 되고요. 마을회관 400m, 보건진료소 2km, 행정복지센터 7km, 또 팔봉산 유명합니다. 팔봉산까지는 8km, 서산시청 20km 되겠습니다. 주변 한번 쭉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외수도 설치된 모습도 보여드리고요. 또 뒤쪽 확인차 쭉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지목은 대, 토지 면적은 세 채 다 하신다고 보면 311평의 도로지분 별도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주택만 하신다고 그러면 100평의 도로지분 포함되어 있습니다. 100평으로 토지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맑은 하늘 좀 보십시오. 아까 무화과나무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주변 예쁘게 예쁘게 가꿔보시면서 꽃동산 만들어 보시는 꿈을 좀 가지고 이곳에서 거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는 또 하우스 안에 겨울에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쉼터가 되겠습니다. 주변 모습 쭉 보시면 저 파란 하늘 좀 보십시오. 얼마나 예쁜지 오셔서 그냥 쉬기만 해도 힐링이 되고 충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집 앞에 펼쳐지는 저 그림 같은 모습 너무 예쁘죠? 한참을 있다 왔습니다.
지금 저 아래에 경계가 있는데요. 지대가 높기 때문에 막힘이 없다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저 소나무 아래까지가 해당 토지가 되겠습니다. 뒷짐지고 산책 한 바퀴 하시고 오셔도 좋을 것 같은 조용하고 맑은 공기 가득한 곳입니다. 테라스에서 나만의 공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이 주택은 2012년 11월 준공됐습니다. 일반 목구조 주택이고요. 면적은 13평입니다. 주택의 향은 북서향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바다를 보기 위해서 북서향으로 자리를 했고요. 현관문 열고 들어서면 이렇게 나무 마감된 전실 모습, 그리고 중문 열고 들어서면 오른편으로 방이 있고요. 아담하죠? 창이 이렇게 밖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방충망을 좀 열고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너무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안내를 하는데 저도 기분이 좋고 이 예쁜 곳들을 볼 때마다 빨리빨리 알려드려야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거실 채광창도 잘 나 있고요. 골을 높게 해줘서 개방감 있어 보입니다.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세 채를 다 하셔서, 세 채는 4억 5천이라고 하니까 다 하셔서 숙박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다 가까운 곳이니까, 아니면 지인들과 함께 이렇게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멋있죠? 참 아름다운 자연과 함께 어우러져서 생활할 수 있는 이 주택 아담합니다. 13평 주택입니다. 매매 가격은 1억 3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